빰빰빰. 뭐를 사러 가나요? 한상민 씨, 한시우 씨, 미트.
저 쉬운데요? 고기 사러 가요, 고기. 삼겹살.
여기 일로 일로 오세요.
<laughs>
허멸 허멸. 이게 백 그램당 이천이백구십구 원, 토탈 오만 팔천구백이십삼 원. 육백 그램이니까 수진 언니 일 킬로그램.
아, 씨 없는 수박.
어, 시역대 하나 살까?
우리 시우도 씨 없는데.
나 존나 많지. 야, 나는 생산직이야. 이거 배꼽이 작은 걸로 사야 된대. 넓을수록 텁텁하고 무른 수박.
어머, 얘 역대 좀 봐.
어, 이거 작다.
<laughs> 역대 좁아요.
역대 작다. 응, 이걸로 하자.
역대 좁아요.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이걸로 하자.
아다 아다 수박, 아다 수박.
이걸로 할게요.
아, 네, 그럼 해드릴게요.
존나 길다. 어머, 시우 형 키만 해, 시.
아니 아니 아니. 시원이 다리만 해.
<laughs>
다리보다 길어.
아니거든요. 다리 골반 여기 있거든요.
저 신발 벗었어요. 세모 세모 신발.
개웃겨.
동동 언니가 좋아하는 아스파라거스. 또 동준이 형이 매운 걸 못 먹어. 또 이 청양고추만 사가면 뭐라 하니까 풋고추도 넉넉하게.
좋아요, 좋아요.
청양고추도 두 개. 기름장을 할 거면 구운 소금을 사야 되겠지? 아니 근데 다들 장 보는데 의지가 없나 봐. 왜 나만 열심히 하고 있는 거야?
저희 카트 끌고 있어가지고 운전하는 것도 나름 힘들어요.
그럼 내가 카트 끌 테니까 내가 카트 끌 테니까 그냥 알아서 해, 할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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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 근데 장 보면서 몰래 담아도 되는 거잖아. 어차피 몰래 손 가면 되는 거 아닌가요? 조금의 약간 사심 담아가지고.
몰래 몰래 조금 사.
너무 맛있겠다.
솔직히 연어 초밥 맛있어 보여.
너무 맛있겠다.
하나만 살까?
뭐 이런 거. 영자 먹고 싶다 했어요. 저는 아닌데 영자 먹고 싶다 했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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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스럽다 끼스럽다. 어머 어머 어머.
우아하게 좀 먹고 싶어서. 또 봐, 우아하잖아. 안녕하세요.
사십 병은 사야지.
야, 내가 옮기는 거야.
사십 병 사야 되지 않겠어?
우리가 더 옮겨야지.
맞죠 여러분? 씨발 우리 술에 미친년들인데.
야, 빨리 사.
근데 이게 한 병 반짜리용이라서.
그래, 먹어보자.
사라고.
계산서로 하자.
여기 계산대네. 미친년 아니야. 무슨 초밥을 샀어. 야유회 가는데. 아우, 네 돈이야, 네 돈이야. 아주 그냥.
전 아니에요.
아우.
저 아니에요.
난 먹고 싶다고만 했어.
내가 욕먹을 각오하고 그냥 담아주는 거야.
담은 건 다른 여자야.
어머! 어머! 뭐야? 이거 흘리
흘린 걸 어떡해?
먹지 말라고 여보세요?
스시 누가 샀어? 누가 여기 야외 가서 스시 처먹으래? 누구야? 너니? 너니 임동서?
나겠어?
죄인은 말이 없죠. 죄인은 말이 없어요. 나 이럴 줄 알았어.
롯데야?
네.
저요? 네.
젊어 보여서가 아니에요. 젊어 보여서가.
젊으면 두 명만.
진짜 금방 도착한다.
괜찮아요? 말 걸지 마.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나 술 한잔 할까?
개인 가방 혜미야 싫어.
어, 똥 마려. Yes, baby, yes.
정호야. 정호야.
참자. 좋다. 형 좋다.
어.
좋다. 좋다. 좋다.
<laughs> 야외 좋지. 야외 좋지. 또 오자. 어? 가을에 또 오자.
어, 또, 또, 또. 매미, 매미, 매미 좋고요.
음, 좋아.
세다.
너무 좋은데?
남자가 해주니까 좋은 거잖아. 와.
아, 잘생겼어.
여신, 여신, 여신.
타고 와.
거절 안 하네.
그래, 제일, 제일 언니 보내자.
그래, 노, 노약자 태우자. 방배정을 위에 방배정을 할 건데 하기 전에 여기가 일단 야외 풀장.
어, 뒤집어져요. 일단은 막내들이 좀 자쿠지에 물 받아 따뜻하게, 알겠어?
물 받아라.
어, 받아. 알겠어?
저거 욕조 박박 닦아라.
네네네.
바베큐 여기서 먹는 거야? <laughs> 씨발, 화영식 아니야?
어, 야 뜨거워 바닥.
화영식 아니야? 화영식? 시우야, 너 거기 거기 굽는 거야?
네.
올라가자.
나 이 층으로 올라갑시다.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방을 알아요.
올라가자, 자라자라자.
시녀방이에요. 메이드방, 메이드방. 입주 도우미들.
하우스메이트.
입주 도우미.
뒤집어져요.
막내들은 여기서 자는 거야.
여섯 명.
좋아, 좋아, 좋아.
방금쇼 no. 여기 우주까지.
어.
그러니까 우주 밑으로 여기 다 여덟 명 자고요. 여기 수진이, 혜미, 정호 세 명이서.
잠깐만, 왜 혜미랑 수진이랑 같이 자? 정호랑?
정호도 아가씨니까.
나 여기 자면 안 돼?
불 좀 켜주세요. 불 좀 켜주세요. 어.
예.
물탱 물탱크도 뒤집어진다.
물탱크 뒤집어져요. 다음 여기 여기 이제 웨이터방. 아까 그 아가씨 방이랑 똑같아요 구조는.
여기서 세면 어떻게 자?
야, 여기 세면 어떻게 자?
예.
땅바닥 한 웨이터들?
위험한데? 어. 종군나면 어떡해?
설마?
약간 다 모텔처럼 돼 있어 방들이.
우리 수진이 안 먹던데
모텔이잖아. 원래 모텔이었나 봐.
또 이제 마지막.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왕고들. 예, 오픈할게요.
네.
유 뒤집어지죠. 저기 아까 물탱크 위였는데 여기.
여기가 좋네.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여기 이제 다섯 명 잘 거예요. 필숙이, 동준이, 유라, 나나, 동동.
어머 좋다 여기.
어, 이 방 너무 좋다.
여기 또 이제 필숙이랑 동준이 떡칠하고 커플 욕조가 준비돼 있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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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화장실이 덥다. 그 동남아처럼 그 똥 싸는데 어머 똥이 안 나오는 거야. 너무 더워가지고 막.
어, 이거 실내 수영장도 있는데?
아!
아, 이거구나.
근데 왜 따라 물이 끓는 건 아니지? 이거 동준아!
저기요. 아니야? 아저씨 가세요. 보내드려. 저기요.
왜 웃어?
하지 마세요.
왜? 카메라 울렁증 생겼어?
View, view 보세요, view. View. 이게 노는 겁니까?
<laughs>
한 명은 연극하고 있고, 한 명은 촬영하고 있고, 나머지 막내는 가식.
아니 내가
지랄하지 마, 들어오지 마. 지랄하지 마.
아니 내가 지금 결정을 해야 돼. 이 팬티를 안 입고 들어갈지.
형 아까 술똥 쌌잖아.
내가 야 팬티를 안 입고 들어갈까 입고 들어갈까?
안 입고 들어가서 밤에 입고 있어야지.
이 아니 입고 입고 들어와야지 술똥 쌌다고.
근데 그러면은 그 팬티를 지금 쓰면 밤에는 하루 종일 노 팬티를 써야 되잖아.
그렇지. 오 미친 새끼들아.
아, 정말나 구두 보여.
보기 힘든 거다 이 정도 크기.
세 명씩 해서 네 팀이서 모자 뺏기.
어.
진 팀 세 명이 고기 굽기.
한팀 탈락, 한팀 탈락.
삼, 이,
유로는 타야 돼.
삼, 이, 일, 가자.
어머 장혁 씨발 키가 너무 큰데.
아니 잠깐만 오지 마. 잠깐만 잠깐만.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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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뺏어 뺏어 뺏어. 죽여 죽여 죽여.
어디 어디 어디.
여기부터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려 기다려.
잠깐 정해진 거야. 정해진 거야. 정해진 거야.
유라 안 만나니까.
키가 안 맞아. 키가 안 맞다고. 잠깐만. 잠깐만. 씨발 씨발.
언니 잠깐만. 돌려. 모자 던져. 야, 나가 모자 던져.
어, 우리 또 제가 너무너무 식대하는 외숙이 오빠가 또 제가 오이를 이렇게 싹 해가지고.
올라타서 해줘야지.
올라타.
올라타서 해줘야지.
어떡해.
선녀아가 선녀아가.
오빠, 너 열심히 먹어줄게.
최고 웃음, 찐 웃음, 찐 웃음. 여태까지 웃었던 거 다 다
침, 침 나와, 침.
뭐 수진아 손 어디로 들어가? 수진아 손 어디가?
아,
안돼 안돼 안돼, 친구끼리 안돼. 다리는 안 발라? 다리는 하얄 거 아니야.
어, 태호야 다리도 발라줘?
어, 발랐어.
아, 아 너무 좋아. 다리도 내가 열심히 발라줄게. 아, 어떡해. 다리도 어쩜 이렇게 새끈빠끈한지 몰라.
와.
아, 오빠. 너무 섹시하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허벅지 안에도 이렇게 싹 이렇게 만들게 오일 발라줘.
내, 아 끝났다고 수진아, 집에 가라고. 왜 방송에 당신 이렇게 못해?
와. 너무 뜨겁다.
강아지 우는데?
강아지.
아니요. 강아지 울어.
더 해줘, 더 해줘. 잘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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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지.
아, 아, 누나, 누나, 누나.
잘하지, 잘하지.
아,
잘하지, 잘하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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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 아 너무 더워. 아, 너무 더워요 지금.
가라고.
너무 허벅지가 너무 튼실.
아, 삼십 분을 해, 가. 영재야, 현준이 엎어줘. 야, 너 모자가 없잖아. <laughs> 야. 야.
아니, 밥 지금 여기 밑에다 다 해놨어.
먹다 남은 거 아니야?
아니, 더운 거야. <laughs> 어머, 내 고기 굽다 내가 구워지겠는데?
안에서 초벌을 해야 빨리 빨리 익는데.
건우주 깨워. 대근아, 건우주 깨워. 건우주 집에 가라 그래.
좋은 방법이 있어. 좋은 방법이 있어.
이거 수진이가 어떻게 하니 미친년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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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손 어머 얘 여기 나 돌아가는 순간 손이 이거 씨발. 어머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 예. 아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 yes.
아니 안 들어.
나 화장 입었어. 보여?
물에 담궈.
이거 이걸로. 수진아, 얼음에 담궈. 얼음 있어 냉동실에. 냉동실에 얼음 있어 얼음.
오, 너무 맛있겠다.
좋아요. 우리 다 같이 고기 같이 구웠잖아.
예뻐요.
예. 식은 고기 let's go.
안 껴줘요, 안 껴줘요. 음료수 안 껴줘요.
어, 어 시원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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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와, 이쁘다.
너무 세연이다.
어머, 어머, 어머. 보여주세요 여기. 어우야, 야라.
사십만 원짜리라고?
어, 사십만 원.
수정방보다 비싼
야, 사십 도래.
와, 사십만 원, 사십 도.
근데 이거 조금만 먹어야 돼.
딱 한 잔 먹어야 돼요. 일단 잔을 한번 비워보세요. 짠, 짠.
짠.
테라 제이제이 잘 되라.
고량주까지. 파인애플 냄새 나는데? 입만 대 진짜. 이거 간다.
아! 괜찮지? 아니 이게 먹으면, 아니 농담이 아니라 먹으면 코 안에서 파인애플 향이 존나 올라와.
어.
아 근데 맛은 있다.
맞다니까, 맛있다니까 이거.
아우.
이게 이름이 천지 뭐였는데? 천지 뭐였는데?
천지 사진 찍어.
천지개벽. 근데 맛있긴 한데 파인애플 맛? 응, 맛있다.
야, 너, 너, 제, 너 테라.
아니 근데 우리 방에, 우리 온돌방에 보니까 누가 호스를 열어봤던 본 거 같아.
아, 씨발 윤호야.
아니 이거 물이 질질 새.
아,
아 진짜로 여기서.
아, 씨발 현진이 센주이 안 할 거 아니야. 씨발 윤호야.
현진이 식성이 돼?
아 이렇게 둘이가 제일 식성이래.
잠깐만, 현진 식성 돼? 좋다. 진짜 현진이가? 야, 그럼 동순 왜 안 좋아하는 거야?
나 그래가지고 내 식성 족도 안 된다고.
아예 안 된대.
그래서 방송하는데.
아예. 아예 아예.
준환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이씨.
게이 아니야 씨발로마.
우리 엄마가 봐도 게이예요.
아니 그 정도까지는 언니.
괜찮아요, 저도 게이.
너 딱 봐도 끼순이구나 목소리가 지금. 너 나 몰라?
누구신데요?
유튜버잖아.
허드레 유튜브 몰라요.
십만이 허드레니?
십만 허드레죠. 십만 이상 빼고 찾는데.
너 게이구나?
얼마나 많아요. 게이라고 했잖아요.
아 진짜로? 너 게이야? 너 나 몰라? 네가 게, 게이인데 날 몰라?
게이들이라고 왜 님을 다 알아야 돼요?
다 알던데 게이면 나를. 권우주 모르니?
알 바 없어요.
그래.
자기야 식성 뭐야 식성?
일단 저분 아니고.
아 나 나 아니라고?
어, 너밖에 안 보이잖아.
예, 나도 안 돼.
잘생겼다.
재미가 없어. 미안한데 안녕.
아, 씨.
너무 잘생겼다. 목소리 뭐야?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돼?
얼굴 얼굴.
어, 이거 고민되네 이거.
보여줘. 형도 보여주잖아.
형은 너무 잘생기셔서 보여주시는
알아 그거는 형도.
형님 저 하나 물어봐도 돼요?
물어봐.
형 게이죠?
응 게이야.
얘는 몰래 좀 티가 나나 봐 진짜.
티나? 티나?
진짜 맞죠?
티나?
맞죠?
어 티나?
아니 진지하게 묻는 거거든요.
형 게인 거 티나냐고.
진짜 너무 쉽게 얘기해서 아 너무 티나가지고.
게이? 야 잘생겼어.
어 진짜?
오, 얘 우리 가평인데 간다. 지금 간다.
다산 우리 옆 동네.
우리 간다.
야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꼭 집 팔리려고 또.
사 번까지.
사 번.
너무 잘생겼다 오빠.
그치? 아 고르라고 씨발.
제일 귀여운 사람이 누구예요?
나.
나.
저요.
얘 내가 제일 귀엽지.
저 좀 강압적으로 하는데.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섭이잖아 또. 형 섭이야.
팔로우 할게요.
팔로우는 뭔데? 나 형 처음에 못 몰라 이거. 뭔데?
아니 자고 있는데 아자로 존나 해가지고 누가 옆에서. 아니.
오, 인정 인정.
저 언니야?
저 사람이야.
아니 자고 있는데.
맞네, 저기 음성 드러나네. 여러분 우주 인성이 이래요. 진짜 안 보이는 데서 막.
아니 모르는 사람은 뭐 꽃이네 마네 연병 십시월 떨길래. 아니 왜 그런 짓 하는 거야? 구경하는 것들을 왜? 왜 하는 거야 저런 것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게에 bottom들밖에 없어가지고 웨이터가 잡아줬어요.
날, 날,
지금 나머지 멤버들은 브이로그 두 팀, 뭐 게임 한 팀 나눠줘서 다 일하고 있어요. 저희랑 동시에.
어머머머.
어머 뭐야? 어렵네. 존나 어렵다.
뭐야 안 보여.
야 빨간색 어디 갔어?
몰라.
어머 너무
뭐 하나 숨겼나봐.
야 아니 저 타임.
했어 했어 했어.
아니 야 야 야 비켜라.
이게 맞는 거 아니야?
아니 빨리
내가
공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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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하라 공개하라.
네.
대근 씨, 시우 이마 좀 까주세요.
네. 그 그쪽 이마 까세요 그냥.
어머머머머머머 무서워 죽겠어 씨발.
저 살살 때리는 게 맞나 보다.
두 대야. 그러면은. 아! 아 씨발 내. 내. 아.
이거 해도 돼?
아니 돼?
아 이거 안 돼? 성질 내는 거세요? 물어봐 물어본 거잖아.
아까 안 된다 했지.
맞기 싫어.
대가리가 존나 아파. 손이야. 알려.
액션만 겁나 크고 힘이 존나 없어.
그래 빨리 까. 뭔가 이게 제일
짠! 오 존나 어려워.
아,
존나 어려워. 존나 어려워.
맞다!
우주다!
맞다 맞다 맞다. 우주야.
어, 어디서 뭐 누구 후원 받았니?
우주 같은데?
후원 받았나봐.
우주 같은데?
어. 벽 잡고 엉덩이밖에 없대.
아 아니야 아니야.
존나 세게 거쳐.
그거 하면 내가
진짜 색깔 하나 내놔라. 지금 평소에 없다. 색깔 하나 내놔.
아 쌌다! 쌌다!
어머머머머. 실체 우전이 실체.
난 이미 끝났지 맨 처음에. 그게 어딨어? 다시. 아, 아니요.
맛있게 드세요 엄마.
다시요 다시. 다시.
둘이 다시 해. 둘이 일 대일.
나는 내가 먼저 끝났는데 뭔 소리야.
그래 그래. 어, 둘이 다시 해.
엉덩이 뒤졌다. 뒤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긴 사람들 뭐야?
하나 둘 셋. 어머 미친 존나 쉽다 이번엔. 왜 이렇게 쉬워?
아니.
끝. 빨리 주세요.
둘 다 틀렸어. 아니 똑같잖아.
어머.
어머 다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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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손 떨린다.
맛있게 드세요.
예.
야 이 빡대가리년아, 내가 이러고 보여줬는데도 틀리고 있어 이 병신.
뼈에 맞았다. 알겠어. 일단 숙여. 다 계산.
알았어 알았어. 일단 숙여.
여기만 여기만 치면 되는 거죠?
돈 바닥이다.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서 어떡해.
아.
뭐니? 억텐. 이런 억텐이 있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표정을 제가 방금 봤는데 하나도 신나 보이지가 않는데 이게 그냥 그거를 하는 느낌?
언니 너무 한심하게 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어떻게 봐야 되는데? 동생인데 예쁘게 봐줘야지. 예쁘게 봤어. 예쁘게 봤다니까?
자, 여러분 한잔합시다. 우리 돈 그랩시다. 열심히 살고 이번 달 이번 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뒤졌다 씨발. 안 돼. 야, 안 돼. 되게 딱딱한 거 집어넣었어 미친년. 페트병 넣었어 페트병.
이거 자르지, 자르지 마세요.
진짜 사이코야 사이코.
존나 음흉, 음흉한 새끼다.
아니 이걸로 사람 때리려고 지금 영재가 그렇게 했는데 이거 자, 자르지 마세요.
이거는 살인 미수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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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 금지.
사, 삼, 이, 일, 시작. 아웃.
뭐야? 어 이러면 얘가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면 돼요? 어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려워.
야, 이동까지 줘. 사, 이, 일. 오, 사, 삼.
저쪽에 있구나. 여기도 있네, 두 명 정도.
일, 시작.
정말 짧다.
정말 짧다.
하나, 둘, 서희.
셋.
잘 싸운다, 잘 싸운다. 어머, 어머, 어머.
오,
와 미친 거 아니야?
음, 괜찮지? 머리도 아니야.
어.
난 언니 지금 이 층에서 막내들 뒤집어 게임을 놀고
어쩐지 스트레스 풀 같더라.
음, 나도 펴고 싶은데. 어머, 한번 교대 한번 하고 와.
근데 언니 가면은 애들 죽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동동 언니가 약간 그게 있거든.
어.
힘이 진짜 뒤집어지겠세.
그러니까.
못 이겨 이 언니.
아, 왜 그러세요? 언니 저기 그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스트레스 풀고 와 언니.
그래. 그리고 한입 보내줘.
내가 내가 여기 있을게. 어.
빨리 하자.
시작.
저 호들 같은 년도 없애자.
그 영생도 없애야 돼 언니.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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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나발!
최종 승자 마지 동동.
아파.
막내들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즐거워요.
하나만 알고 가, 이 말 하나만 듣고 가.
나의 사랑은 이미 엎질러진 물처럼 떠내린 노래는 바다만.
피카 아마야 마부리 부리
화끈하다. 지도.
다 젖었어 지금. 우정 사랑해. 핸드폰도 다 젖었어 지금.
닦아줄게.
지금의 기분이 어떠신가요?
우지야 친한 척 족가래.
아 근데 오늘 물 안 들어왔다.
너무 행복해. 고사지대잖아 우리 잘 되기 위해서 항상.
맞죠, 맞죠.
그거 한 거야 지금.
언니들 너무 감사하고 저희 내일 서울 조심히 잘 들어갈게요.
안녕.
안녕. 감사해요.
보느라고.
안녕. 빠이빠이.
안녕. 냅둬 알아서 오라 해. 근데 우리 총 열아홉 명이잖아. 하나.
얘가 너 똥 못 쌌니?
어떻게 알았어?
얼굴이 불쾌해 보여가지고.
어머.
똥 골랐다, 똥.
나 어제도 똥 못 싸워. 나 지금 난숙이야.
특유의 표정 있어.
나 지금 난숙이야 지금.
얼굴이 약간 찌그러져.
어머 어떻게 알았어? 역시 넌 나랑 오래 본 이유가 있구나.
아니 여기다 싸 똥.
아우 똥이 안 나와.
여기다
똥구멍에 뭐 들어갔나 봐 씨발.
이거 보여요? 보이시나요? 시우가 어제 총으로 저 때려가지고 여기 흉났어요. 내 외모에 지금 흠집을 내가지고 유코한 건데 좀 실코하게 생겼어요. 지금 보이죠? 그쵸?
형 코 재료 뭐냐고.
뭐?
코 재료 뭐야?
가져갔지.
형도 코코코코코 귀 하겠네?
아니 귀 여기가 없어. <laughs>
양
먹고 왜 안 치우고 주무셨나요?
치워야 되는 거요?
어머, 당연한 거 아닌가요? 처먹으신 분이 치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 어머, 다 같이 다 같이 먹었는데.
언니들이랑 막내들 다 청소하는데 혼자 화장하고 말이야.
어, 이럴 때만 존나 열심히지. 남 깔 때.
오 씨발. 어쩌고. 고생하셨습니다.
왜 그래? 나도 못생겼단 말이야.
생각보다 야유회가 잘 마무리된 것 같아. 즐거웠어요, 형님? 남정미들이랑? 시우랑 뭔 일 있었어요? 이런 기분이구나. 내가 들이댈 때만 들이댈 땐 몰랐는데 가까이 오니까 나 지금 뺑어리거든. 몸 다 보일 텐데.
형이 할 때가 진짜 킹받아. 형이 들이는 거. 돈가스 돈가스.
왜 안 와?
도박 도박.
고생했어요. 안녕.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옆에도 재밌는 영상 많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실 거죠? 안녕.